힘들지만 그래도 이겨서 기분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재봉 선수 잘하는데요. 그래도 항상 작년부터 계속 해와서요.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민욱이가 지금 허리 좀 안 좋아서요. 제대로 플레이를 못 하는데요. 제가 민욱이 대신 더 분발해서 <laughs> 골밑을 지켜야죠. 저번 고려대학교 시합 때는 제가 파울 관리를 잘 못해서요. 시합을 많이 못 뛰고 또 집중력 있게 못했는데요. 오늘, 오늘은 그래도 파울 관리 잘하면서 집중력 있게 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사 학년 형들은 지금 부상 실수 때문에요. 그 팀에서 나가 있다가 시합 때만 오거든요. 그래서 조직력이 좀 그런 건 문제가 있는데, 그 사 학년에 나가면 제가 고참이라서요. 제가 애들 잘 추스리면서 열심히 해야죠. 예. 개인적인 목표 있다면 제가 항상 중앙대학교 만나면 좀 부진, 많이 부진하다, 오생훈 선수한테 많이 빌려서요. 부진하다고 하는데 다음에 붙으면 더 자신 있게 해서 다음에는 중앙대학교 이겨야죠. 예.